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돈도 투자하고 시간도 투자하고 또 열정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린 내용대로 평생 갈 수 있는 세 사람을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좀 관계를 맺고 또 여기 보면은 정말 기라성 같은 많은 멘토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멘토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에 진짜 평소에는 만나기도 쉽지 않으신 분들 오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멘토 한 분 이상, 예? 그렇게 여러분들 관계를 맺기를 바라면서 월드옥타 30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 미주 남가주 지회에서 월드옥타 차세대 리더 포럼 및 사업개발 전략회의를 개최함에 환영의 인사말과 함께 대준비를 위하여 노력하신 남가주 민명철 회장님과 서정일 이사장님 그리고 우리 스티븐 김 부위원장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차세대에 대한 각별한 배려와 관심을 갖고 계신 우리 권병화 월드 회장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남가주에는 정말 유명하신 증경회장님과 전임 회장님이 많이 계십니다. 회장 임기가 1년씩 돼서 그런지 회장님이 꽤 많으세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이런 포럼을 개최하지 않나 해서 보니까 지금 임원 소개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대신 한번 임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초대 회장님이신 우리 장우삼 초대회장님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조병태 증경회장님, 고석화 증경회장님, 이덕치 회장님이 와 계세요? 예, 이덕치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예, 박수 주시고요. 우리 이청길 상임 집행위원 오셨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는데, 아, 그래요? 예, 그럼 제가 소개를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이분들한테 이분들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또 이런 행사가 치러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시고요. 이왕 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국 올 때마다 항상 비행기 타면서 요번에는 무슨 성과를 얻어갈 수 있을까 하고 이제 우려 반 기대 반으로 이제 비행기를 탑니다. 뉴욕으로 주로 가는데, 그럼 거기서 뉴욕에서 이제 바이어 만나가지고 이제 하고 올 때는 뭐 좋은 성과를 얻어가면은 그런 대로 괜찮고, 그렇지 않고 그러면 비행기 타고 가면서 야, 이번에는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이런 결과를 얻어갈까, 어? 그런 생각도 하면서 여기 미주 시장 17년 전에 여기를 3년 동안 제가 이 라스베가스 쇼에 계속 참가하면서 도전하자. 그때 미주 시장은 제가 바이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그 에이전트에게 가서 부탁을 하면 또 이렇게 쉽게 접근하지도 할 수도 없고 또 이미 한국에 어떤 다른 에이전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노력해봐야 참 고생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LA 그 라스베가스 쇼에 가가지고 한 3년을 도전했습니다. 3년을 도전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 바이어가 거의 60% 정도의 저의 매출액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세계 시장은 정말로 넓다. 도전하라. 그 얘기를 마지막으로 드리고요. 이번 컨퍼런스에서 많은 얘기 나누고 많은 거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